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인데 예수님이 안 계시네. 아, 즐거운 성탄이 다가왔습니다. 네. 아, 모두들 행복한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맞이하고 싶으실 텐데, 아, 코로나 때문에 아쉽게도 이번에는 모여서 우리가 뭐 흔히들 하는 성탄 전야제 이런 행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됐습니다. 어, 저도 참 많이 아쉽습니다. 왜냐면 크리스마스에는 또 그렇게 가는 게, 교회를 가는 게 굉장히 좀 어떤 그런 거잖아요. 이렇게 뭐 가고 싶고 막 이런 날인데, 아, 못하게 되어 굉장히 아쉽고, 또 그러나, 어, 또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거라고 믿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와 사랑과 그리고 희망과 그런 좋은 것들이, 평화가, 어, 교회뿐만 아니라 어려운 곳곳에서도 함께하기를 이 메멘토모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오늘 제목, 네, 예수님이 없는 예수님 생일 파티. 여러분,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들이 다 마구간, 마구간, 말구유 하니까 다들 말구유에서 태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성경에서는 예언을 베들레헴에서만 태어난다고 하셨지 그 외의 장소나 위치는 알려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동방박사와, 어, 목자들은 정확한 어떤 계시나 예언들을 통해서 이 장소를 찾아가게 됩니다. 정확하게 아무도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어디서 태어나셨는지를 몰랐던 거죠. 근데 찾아보니 그 장소가 너무나도 충격적이게, 어, 마구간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는 이 신학적인 상황이 엄청난 우리에게 좀 충격을 가져다 주는, 어, 것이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근데 우리는 다 교회에서 예수님 오셨다, 예수님 오셨다, 왕이 나셨다 이러잖아요. 근데 대부분 우리들의 착각은 교회에서 모이고 교회에서 예배하고 교회에서 하니까 예수님께서 교회에서 오실 줄 아는데, 여러분 엄밀히 말하면 마구간과 교회는 공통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천이십 년 지금 이곳에 태어나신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은 교회에서 태어나시지 않을 거라는 거죠. 교회와 마구간의 공통점은 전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예수님은 교회에서 태어나지 않으신 겁니다.
성전에서 태어나셨다면은 어느 정도 연결점을 찾을 수가 있겠지만 아쉽게도 마구간과 성전과 교회는 미안하지만 영 점 일 퍼센트의 공통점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마구간이 어떤 의미가 있냐? 첫 번째, 마구간은 사람이 거하는 곳이 아니죠. 사람이 거주하거나 사람이 잠을 자거나 아니면 사람이 거기서 공부를 한다거나 아니면 사람이 거주하거나 밥을 먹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사람이 없고 동물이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있을 수가 없는 곳이고 특별히 거기서 애를 낳거나 아니면 애를 키울 수 있는 장소도 아닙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장소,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 장소, 아기가 있으면 안 되는 장소, 사람이 거주할 수 없는 장소, 불가능한 장소, 있으면 안 되는 장소에 예수님은 태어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사회에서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 우리 사회에서 인간이 거하지 말아야 될 곳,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 곳, 그런데 그곳에 사람이 있는 곳, 그곳에 예수님은 태어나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생각해 보니까 우리 예수님은 언제나 그런 곳만 다니셨던 것 같아요. 사마리아 여자 생각나시죠? 아무도 그 길을 걸어가지 않으셨지만 걸어가면 안 됐지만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죠. 수로보니게 여인의, 어, 딸을 고치기 위해 수로보니게 지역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는 가면 안 되는 곳 중에 가장 큰 곳을 가셨죠. 그곳이 어디냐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아, 그리고 보니까 죄인들과도 식사를 하셨죠. 세리들과도. 그것도 있으면 안 되는 자리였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계셨어요. 그러면 이런 예수님이 지금 현대 시대에 왔을 때 과연 우리나라에서는 어디서 태어나셨을까요? 교회? 저는 예수님께서 절대 교회에 태어나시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마구간하고 공통점이 없거든요. 그리고 마구간은 어렵고 힘들고 비참한 생활을 하고 정말 사람이 없을 곳은 아니거든요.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 곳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 모리가 이번, 어, 시간 동안 성경을 묵상하면서 예수님 도대체 대한민국에 오신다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어디에 오실 거예요? 라고 제가 질문을 던져봤을 때 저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만약 예수가 이천이십 년, 어, 십이월 이십오일에 태어난다면 나는 미혼모 가정에서 태어날 수도 있겠다. 나는 트랜스젠더 가정에 태어났을 것이다. 나는 성소수자 가정에서 태어났을 것 같다. 나는 정말로 어려워서 찢어지게 가난한 그런 집에서 태어났거나 아니면 노숙자 커플 사이에서 서브웨이, 그러니까 지하철역 근처에서 그냥 태어났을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응답을 받았어요. 여러분, 예수께서는요, 아무도 없는 곳, 사람이 존재할 수 없는 곳, 존재해서는 안 되는 곳, 사람들이 꺼려하는 곳, 그곳에서 사람이 있다는 걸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비참한 곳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근데 그곳이 교회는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예수님이 태어나신 위치에 서 있지 않고 교회에 모여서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죠. 근데 그곳에 예수님이 안 계시네요. 예수님이 없는 예수님 생일잔치. 십이월 이십오일은 꼭 예수님이 계신 곳에서 우리가 생일잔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메멘토 모리였고요. 즐거운 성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